어제 저녁 일곱 시 십칠 분 고성군 토성면 원암리 미시령 아래 도로와 인접한 야산에서 불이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이후 불똥이 강풍과 건조한 날씨로 인해 빠른 속도로 속초시 시내까지 확산되었는데요. 상황은 정말 심각했습니다. 오늘 속초 지역의 스물다섯 개 학교에는 휴교령이 내려졌고 인근 콘도 숙박객 및 주민 사천여 명이 안전지대로 긴급 대피할 정도였는데요. 산불은 무려 여의도 면적과 비슷한 크기를 태웠다고 합니다. 이에 정부는 신속하게 범정부적 대응에 나섰고 국방부까지 재난대책본부를 운영해 진화작업에 나섰다고 합니다. 새벽에는 헬기가 뜨기 어려운 탓에 오늘 오전 헬기 수십 대와 만 명이 넘는 인력을 투입해 진화작업에 나섰다고 하네요. 소방본부는 재난대응 최고 단계를 발령해 인력 천여 명을 동원했고 심지어 편의점 업계는 생필품 천 인분을 긴급 지원하여 주민들의 생필품과 먹거리를 지원한다고 하는데요. 산림청에 따르면 오늘 오전 고성과 속초는 백 퍼센트 진화를 완료했고 강원 인제 화재는 오십 퍼센트, 강릉은 이십 퍼센트 진화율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안타깝게도 두 명이 숨지고 건물 백이십오 채가 불에 탄 상황이며 정부에서는 오전 아홉 시 국가재난사태를 선포했다고 합니다. 부디 추가 피해가 없길. 여러분 꼭 아셔야 할 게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긴급 상황에 노영민 청와대 비서실장과 정의용 국가안보실장이 국회에 발묶여 있었다는 사실인데요. 이유는 바로 자유한국당의 제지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국회에서 청와대 업무보고를 진행하던 중 홍영표 운영위원장이 야당 의원들에게 고성 산불이 심각하니 안보실장을 보내달라고 양해를 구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돌아온 답변은 안된다였다고 하는데요. 심지어 나경원 자유한국당 원내대표는 심한 유감을 표시한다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쉽게 말해 당시 화재 삼 단계나 발령되었는데 책임자를 발목 잡고 놔주질 않은 겁니다. 아, 씨, 이 와중에 분위기 파악 못하고 거짓 사고다, 문재앙이다, 이런 말을 하는 악플러들이 있습니다. 적당히 하자. 심지어 민경욱 의원은 이러한 상황이 즐거운지 에스엔에스에 눈치 없이 포스팅을 했다가 글을 내리기도 했고 이것도 모자라 문재인 대통령과 북한 타령을 하고 있습니다. 니들이 사람이냐? 더 화가 나는 것은 이천십팔 년 자유한국당에서 소방관 충원 예산을 온몸으로 저지했다는 겁니다. 명분은 노는 공무원을 왜 늘리냐? 였다고 하는데요. 국민들이 공무원이라는 것을 부정적으로 생각하니 그 프레임을 계속 유지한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이걸 막은 놈들아. 양심이 있다면 니네 집 불나도 소방관 부르지 말아라.